톱스타뉴스 김성희 기자, 이천이십사 년 사십팔 주차 가수 브랜드가치 순위에서 민수현이 이십 위를 기록하며 지난주보다 이 계단 상승한 성과를 거뒀다. 브랜드 스코어는 육만 이천오백사십오 점으로 이는 전주 대비 만 사천사십구 점이 증가한 수치다. 그의 상승세는 슈퍼스타 브랜드파워 투표에서도 돋보였다. 세 개의 투표에서 백칠십구만 구백십 점을 획득해 십일 위에 오르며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입증했다. 팬들은 투표당 평균 육백오십오 회 참여하며 총 이천칠백삼십사 명이 투표에 동참했다. 또한 지난 두 달간 관련 기사에 천 원을 후원하며 열렬한 성원을 보냈다. 민수현은 정통 트로트 기반의 독창적인 음색과 감미로운 표현력으로 사랑받고 있는 가수다. 클래식 작곡을 전공한 그는 트로트로 전향하며 나훈아를 롤모델로 삼아 독특한 음악 세계를 구축했다. 대표곡 홍랑과 첫사랑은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의 입지를 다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불타는 트롯맨에서 최종 삼 위를 차지하며 대중적 인지도를 확고히 했다. 특히 예선 무대에서 선보인 나훈아의 무심세월은 유튜브 조회수 이백칠십이만 회를 기록하며 많은 팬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다. 그의 팬클럽 민낯은 황금색을 공식 색상으로 하며 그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있다. 민수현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팬들과의 유대감을 통해 더욱 단단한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 특히 그의 음악과 연관된 팬들의 기부와 선행 활동은 대중과 따뜻한 감동을 나누는 기회를 제공하며 더욱 의미를 더했다. 이천이십삼 년 발매된 꽃신은 그의 최근 활동을 대표하는 작품이다. 이 곡은 불타는 트롯맨 결승전 신곡 미션을 통해 선보여졌으며 어머니들의 희생과 사랑을 꽃신이라는 상징적인 소재로 담아내 큰 감동을 선사했다. 작곡가 소리타레가 작사, 작곡, 편곡을 맡아 완성된 이 곡은 감미로운 멜로디와 진중한 가사가 어우러져 민수현의 음색과 감정 표현을 극대화했다. 꽃신은 나일론 기타와 해금 등 다채로운 악기 구성으로 한국적인 정서를 깊이 담아냈다. 음원 제작에는 이창선, 오연석, 박정원 등 국내 최고 수준의 제작진이 참여해 곡의 완성도를 높였다. 특히 녹음과 믹싱, 마스터링 과정에서 민수현의 보컬이 돋보이도록 섬세하게 작업해 듣는 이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트로트를 넘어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와 음악적 깊이를 전달하며 사랑받고 있다. 민수현은 독특한 무대 매너와 따뜻한 팬사랑으로 대중과 더욱 가까이 소통하고 있다. 전국 투어 콘서트와 방송 활동에서도 그의 유머와 따뜻한 매력을 발휘하며 불타는 에프포의 멤버로서도 활약 중이다. 이러한 활동은 팬들로부터 진심으로 노래하는 가수라는 찬사를 이끌어내며 그를 더욱 돋보이게 하고 있다. 앞으로도 민수현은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이어갈 계획이다. 그의 성장과 함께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은 더욱 강해질 것으로 기대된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와 감동을 받고 있으며 민수현은 자신만의 독창적 색채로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어갈 것이다.